아이들의 농구 경기 도중 자신의 딸에게 상대팀 선수를 때리라고 부추겨 뇌진탕을 일으키게 했던 엄마가 9,000달러를 배상하라는 법원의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오렌지 카운티 법원은 가해 학생의 엄마 라티라 쇼니 헌트에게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판사는 엄마가 지시하지 않았으면 사건이 벌어지지도 않았을 것이라며 피해자에 대한 사과 편지를 전달해야 하며 분노 조절 프로그램에도 참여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또한 피해자 보호를 위한 접근금지 명령도 내렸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해 11월 청소년 농구 경기장에서 일어났습니다. 엄마 라니타 쇼니 헌트는 3점 슛에 실패하고 상대 선수에게 걸려 넘어져 화가 난 딸에게 가서 때려라고 소리쳤습니다. 엄마의 말을 들은 딸은 피해자의 목을 주먹으로 가격했습니다. 피해자는 그대로 코트 위에 쓰러졌으며 뇌진탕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후 가해 학생은 전 미국 프로농구 NBA 선수였던 코리 벤자민의 딸로 밝혀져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